예, 먼저 저작권위원회 부위원장님께 질문드리겠습니다. 2016년 현재 누적된 저작권 징수액이 1255억 원이죠.
예.
예, 근데 그중에 424억 원이 미분배 상태에 있습니다. 권리자를 찾지 못해서 그렇죠.
예.
예. 그런데 이 저작권과 저작인접권에 대한 보상금을 저작권자가 협회 가입하지 않으면은 이것이 유통사에서 쥐고 있고 협회로도 가지 않습니다. 그게 138억 원이 또 있습니다.
예.
예. 그런데 지금 저작권의 규모는 방대하고 또 권리관계는 복잡하고 그리고 이런 사정에서 이 저작권에 대한 그 계약이 지금 명확치 않다 보니까 소위 고아 저작물, 즉 저작물로서 존재를 하는데 이것이 사회적으로 활용이 안 되고 있는 그런 콘텐츠가 많이 있지 않습니까?
예. 예.
그런데 우리가 문화 시대를 열어감에 있어서 이렇게 이 거래 비용을 즉 이용자와 또 저작권자 사이에 이 관계가 지금 너무 복잡하게 단절되어 있어서 이용도가 떨어지는 것을 개선해야 되겠다는 인식에서 좀 말씀을 드립니다. 지금 비신탁 권리자가 저작권자 5%, 또 실연자 30%라고 추정이 되고 있고요. 여기에 또 파악이 안 되는 저작권자들이 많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북구 4개국을 보니까 확대된 저작권 집중관리제도 ECL이라는 제도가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제도를 활용하면 저작권 집중관리단체에 가입하지 않은 즉 비회원인 저작권자도 이용자와의 계약을 최종적으로는 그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즉 내가 애써 내 저작물에 계약관계를 관리하지 않아도 충분히 그 혜택을 받을 수가 있죠. 그렇겠죠?
그래서 그 ECL 쪽에 관해서는 사실은 그 사이 많이 검토를 했거든요.
예.
해가지고 우리도 지금 그 도입 여부를 연구 중에 있습니다.
예. 예, 그래서 이용자들도 지금 저작권자가 이 불명확해서 또는 협회에 가입하지 않아서 쓰지 못하는 콘텐츠를 더 많이 쓸 수 있게 하고 또 저작권자들도 권리를 보호받을 수 있는, 여기에서 파악되지 않은 것은 공익재단을 세워서 명확하게 저작권자의 그 권익과 또 저작권의 그 어떤 증진을 위한 공익 목적으로 사용되도록 하는 그런 제도 설계를 하고 도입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해주시겠습니까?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앞으로 연구하겠습니다.
예, 예, 그래서 그 향후 실행 방안에 대해서 수립하고 그 사항을 본위원실에 보고해 주십시오.
예, 예, 알겠습니다.
네, 게임물관리위원장님 나와주시죠.
예.
나오시면서 설명 들으시죠. 2007년에 게임산업진흥법의 32조에 이 그 환전 또는 환전알선 그리고 재매입을 업으로 하는 행위를 금지했는데 2010년 대법원 판결로 이것이 실질적으로 합법화되었죠.
지금 그렇게 되고 있죠. 물론 게임 업체들은 이 약관으로 그 거래를 금지하고 있지만은 실질적으로 시장이 너무 커져버렸기 때문에 지금 용인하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또 2007년 7월부터는 부가가치세법이 바뀌어서 아이템 거래를 반기에 1,200만 원 이상 매출을 올리면 10% 부가세 과세를 하고 있습니다. 즉 세금도 매기고 있고 그리고 실질적으로 거래도 많이 발생하고 있고요. 골드만삭스가 우리나라 아이템 거래 90% 차지하는 두 개 회사 아이템베이와 아이템매니아를 인수를 2006년 12년에 각각 했죠. 그리고 올해 4월에 매각을 했습니다. 모다정보통신에. 여기가 매출이 500억 원, 거래 대금이 1조 원이죠. 거래가 많이 일어나고 있고요. 그리고 실제로 과세를 하고 있고 문체부나 또 게임물관리위원회에서는 불법 서버를 놓거나 불법 프로그램으로 이렇게 양산시키는 것에 대해서는 단속을 하지만은 합법적인 이 상태에 있는 거래에 대해서는 관여를 하지 않고 있죠. 즉 이것이 제도적인 미비로 인해서 실제로 이용자 개인은 크나큰 이 손해에 직면할 수 있다. 수천만 원을 쌓아놓은 것이 이 게임 업체에서 만약에 계정 삭제를 시킨다는 자면 이것이 한 번에 재산권이 없어지는 게 되죠. 우리가 진짜 현실과 가상현실이 이제 분간이 모호해진 시대가 앞으로 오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지금 가상현실 안에서의, 일종의 가상현실 안에서의 재산권 제도가 제대로 확립되기 위해서는 우리가 사실 셧다운법 등으로 인해서 게임 산업이 타격을 받았는데 지금이라도 이런 온라인에서의 그 재산권이 제대로 확립될 수 있는 단초를 지금부터 마련해서 이것이 안정된 그 제도 위에서 우리 게임 산업이 발전할 수 있도록 해야 된다고.
네, 굉장히 중요한 정책 제언에 우선 깊이 감사드립니다. 한국의 이 게임 시장이 이게 시장 규모로서 갖는 의미를 넘어서서 이것은 앞으로 가상세계와 현실세계가 중첩되는 그 지점에서 발생하는 각종 그 경제활동들을 미리 선취해서 지금 아이템 거래라든지 이런 그 또는 이제 판매와 관련된 또는 사행성 이슈까지 포함하면은 그런 환전까지 포함해서 하는 그 모든 행위들이 사실은 이 미래 세계를 미리 선취해서 우리가 지금 활동하는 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지금 의원님의 고견을 깊이 받들어서 저희가 더 그 정책 연구에 더 힘쓰고 더 전문성을 갖추도록 애쓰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대단히 감사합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박경미 의원님 질의하여 주시기 바랍니다.